좋아요, 구독 눌러라. 안 그러면 너 미줄 거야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크라퍼입니다. 네, 여러분 오늘은요 뭐 할 거면요, 자, 한번 이 좀비전인가? 좀비전, 아, 좀비전 아니네요. 죄송합니다. 좀비전은 다시 만들게요. 맞네. 좀비전은 못 만들었네요. 죄송합니다. 자, 다시 갈게요. 자, 여러분 오늘은 좀비전에서 명당자리를 제가 가르쳐줄게요. 카스2에서 네, 명당자리를 제가 가르쳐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자주 쓰는 명당자리는 좀비들을 바보로 만드는 자리인데요. 네, 뒤로 가면 속도 좀 빨라집니다. 올라가주고요. 올라가려면 점프하고 이거 옮겼다가 올리게 하면 돼요. 카스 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자, 한 다음에 아직 때가 아니야. 왔다가 점프하게 해야 돼요. 아니면 걸음 너무, 너무 빨라서 떨어져요. 이렇게 여기선 좀비가 못 와요. 예, 못 와요. 오늘은 방송 조금 못 찍어요. 해가지고 아침에 양코대전쟁 많이 찍다가 게임 시간 거의 다 썼거든요. 야, 그래서 좀비들, 네, 꿀. 자, 좀비 밥으로 만듭니다. 아이, 좋아요. 지장전. 이렇게, 예, 좀비를 가지고 놀 수 있어요. 자, 지금 밖에 우리 집에 누구 와가지고 살짝 시끄러울 수 있어요. 그건 좀, 네. 아이고, 헤드샷. 갑자기 사격이 됐다. 자, 수면 윈. 주고요. 아, 4,500원이나 벌었죠? 자, 받고. 자, 여기서 뭘 사냐? 자, 여기서 공속이 빠른 걸 사긴보다는, 그 다음에, 이렇게 하죠. 좀 밖에 싸운데, 좀 시끄러울 수 있어요. 자, 두 번째 명당 자리는, 정말 모든 명당 자리, 여기입니다. 예, 여기 애들이 못 와요. 애들이 여기 못 오고요. <coughs> 자, 닌자 공룡이랑은 시간 안 돼서 못 찍을 때가 많아요. 네, 여기가 그 다음 제 명당 자리입니다. 좀비들이 쟤한테 어그리가 끌리네요. 예. 와, 용감무쌍한 인간이다. 뭐, 구들이니까 뭐.
자, 하고. 와. 와봐. 자, 바로 가지고. 이렇게, 이 첸샷이. 아, 그렇죠. 이렇게 맞아줘야지. 안 되면. 네, 방송은 바로 위치 다 가르쳐주고 바로 켤 거예요. 예, 철철 들어오세요. 그렇지, 손님, 손님.
에어컨 틀어. 야, 그 에어컨 틀어.
아, 나 방송 중이야.
야, 진짜 아빠 잘게. 야, 너 에어컨 틀어. 아빠 더워 죽겠어.
아, 나 방송 중이라고 내 이름 말하지 마.
너 아빠 더워주면 좋겠냐?
아, 어쨌든 나 방송 중이라고.
문 닫아, 임마.
아이씨.
방송 나 오늘 두개 찍었더라.
응, 어쨌든 나 말 걸지만 방송에 집중할 거야.
야, 방송, 야, 아빠한테 집중해.
아휴, 우리 아빠 맨날 저래요.
야, 아빠 수비해줘.
아, 소리하기 싫어.
포천의 막걸리 형님이라고 아십니까?
<laughs>
어? 포천의 막걸리.
자, 그 다음 명당자리.
이게 뭐야?
<laughs> 자,
포천의 막걸리 형님 만나실 겁니까?
아, 조용히 해.
해줘.
오, 술타킬 먹었다. 아니, 이런 게이드 같은 일이.
또
아, 왜 나, 아예 방송 중에 진짜. 자, 제가 그 다음 많이 쓰는 자리인데요. 아, 여기 닌자 공룡이 가르쳐주세요.
옆으로 가서 해.
멤버 좀, 아, 잠깐만. 아, 다시! 망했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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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좀비야, 좀비야? 안 오지? 호잇! 자, 여기 딱 가운데 와야 돼. 이제 데미지 좀비, 데미지 타격은 아니고, 이렇게. 아, 에어컨 좀 시원하네. 소음기 세트. 아이고.
아빠 소리 좀 해줘.
아, 아니야. 그냥 아, 진짜.
막걸리 형님이라고.
아, 조용히 해. 잠깐만. 렉 걸려서 뭐가 방금 떴는데?
막걸리 형님.
아, 말 걸지 마. 좀비 죽이다 뭐가 뜨네? 샷건 같은 게. 여기 샷건 뜨잖아.
아,
아, 잠깐, 건드지 마.
천국이
내 주위에 좀비가 너무 많아. 허이,
복수가
나이스.
이 집은 복수라냐?
아, 하지마.
야, 박태환 떨어졌어.
<laughs> 알아, 봤어.
그러지 마.
방송에서 그 얘기 하지 마. 야, 이거 들고 갈게요. 이걸 왜 드냐면 이게 공속이 빨라.
막걸리 부탁해요.
응, 아니에요. 저기를 어떻게 가지냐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공략이 저도 없어요.
야, 불 꺼.
하, 싫어. 자, 여기가 다섯 번째 명당자리인가? 명당 은근 많아요. 네. 잘 기억해서 공략하시길 바라면서. 아이고, 이제 기다려주면서 이렇게 빼고 재장전. 리볼버 사장이지. 여기 어떻게 올라가냐고요? 이렇게 해가 점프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주면 돼요. 예. 어우, 시원해. 좀비가 해골 좀비가 엄청 많이 오네. 빨리 차 들으세요. 막, 내 친구 죽이지 마. 안 돼. 내 친구.
여보시오, 아빠 대신.
그런 개똥 같은 소리는 하지 마시오.
아, 싫어.
이건 칼로 죽여주는 게 제맛. 칼, 다이스, 이렇게. 아. 바꿔서 바로 데려옵니다. 아, 이거 좀비가 때려 물른다. 막, 아, 그만해.
싫어. 빨리, 빨리 좀.
그만해. 자, 10,000원 뭐였죠? 빠밤. 여기서 영웅무기를 사줍니다. 자, 저도 여기 올라가고 싶은데, 제 버니합으로는 안 올라가져요.
악, 악, 악.
아, 앙, 김오지? <laughs> 그 다음 명당자리 버티기 좋은 곳이 여기인데, 이렇게 애들이 바로 와요. 그래서 여기는 명당자리 못하겠고요.
마크냐?
마크 아니야. 말 걸지 마.
악, 악, 악.
아, 그 아니야. 자, 그 다음은 사각지대에 있는 곳인데, 돈목, 아니, 여기 있어.
할 수 없거든. 악, 악.
좀비 죽이기 좋아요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안 돼. 나 영웅 겨우 샀단 말이야. 이 명당이라는 짝이 옛날에 많이 썼는데, 그 기관총 아니면 샷건 사람 많이 썼는데, 아이고야, 좀비가 win했네요. 근데 두 번째 자리는 이게 가지려나 모르겠네요. 예. 일단 자동 채권이랑, 일단 방어가 최우선. 그리고 안전을 위해 이것을 합시다. PGG. 자, 일로 올라가서 일로 가서 여기가 바로 여섯 번째 자리입니다.
에어컨.
애들 거의 다 안 와요, 일로. 애들이 일로 올 때가 있어요. 야, 방금 보여줘. 엄청 무서워요. <laughs> 지나갈 때마다. 근데 애들이 잘 보지 않으면, 보들이어도 잘 보지 않으면 공격 안 해요. 아, 만지지 마. <coughs> 총 한번 쏴. 바로 오죠? 총 한번 쓰죠? 바로 옵니다. 자, 좀비 오면 바로 떨어지는 게 좋아.
아니다.
아, 제발 방금 분위기.
야, 바꿀래.
삐꺽. 아, 권총에서 왜 되지? 데미지 좀 있더라도 버팁니다. 그래도 여기가 좀비 퍽이기 좋아요. 자랑 밑에 좀비 물려있거든요. 어. 난 죽기 싫어. 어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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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아, 이겼다, 이겼다. 점프해줍니다. 오, 오. <laughs> 나 항상 쫄았다. 아, 왜 지우지? 샷건 그저 쓸 거고, 쉘터 사자고요. 자, 그 다음 명당 자리는 저긴데 좀비들이 날 가는 게 눈치 못 챌 텐데 일단은 좀비를 많이 좀 죽입시다. 이게 전방으로 제대로만 맞으면 타격이 많이 죽는 데미지거든요. 아, 맞다. 여기 속이 안 들어네요. 여기가 꿀인데 살짝 이게 버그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영상하고 있죠? 이렇게 버그가 살짝 있어요. 신기하죠? 재장전 해주고 좀비 오면 떨어지는 게 재밌는데 좀비가 안 와요? 이렇게 근데 샷건은 줌하고 왜 쓰는지 이해가 안 가서 좀비 살짝 의미가 좀비야, 너희들의 맛있는 반찬. 얘들아, 아, 얘가 나봤네요. 데미지 입혀주고 바로죠. 잠깐만, 잘못 건드렸다.
죽기 싫어. 오, <laughs> 쫄았다, 쫄았어. 야, 여기선 기관총을 써줘야 되는 데가 몇 군데 있는데. 글락. 자, 잘 보세요. 이게 살짝 자리가 애매한데. 여기가 좀비 이렇게 나올 때가 있거든요. 네, 여기서 잘 보시면 좀비가 이렇게 가잖아요. 여기를 올라올 수 있는데 이게 버그 걸려 좀 올라와야 되는데, 저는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 할게요. 명당 자리가 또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죠. 자, 지금은 한 10시 정도 슬로우 모션 서주면서 없네요. 일로 들어갑시다. 점프. 이렇게 되면 빠밤 이렇게 됩니다. 아까 제가 보여드리려다가 제가 너무 좁아서 못 보여드렸어요. 이거 좀비 공격 될까 이거? 될까 이거? 애매한데 무서워서. <laughs> 재밌다 이거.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애들이 안 오네. 밑에 뭐 어떤 전쟁이 일어날까? 철탄 한번 까볼게요. 아우, 재미없다. 삼심해, 삼심해. 오! 좀 바로 쏴볼게요. 바로 쏴볼게요. 바로 쏴볼게요. 얘들아, 제발 나 좀. 나 한 거 없는데, 나 너무. 아. 네, 여러분, 이상 크라퍼였고요. 네, 여러분 잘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. 그럼 이상 크라퍼였습니다. 뿅.